저런 저런, 겨울엔 방한화부터 챙기셔야죠.
방한화 하면 디비노, 디비노 방한 부츠.
이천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 겨울마다 뜨거운 사랑에 또 한 번 업그레이드. 이천십팔 최신상 디비노 방한부츠 전격 출시.
안녕하세요, 허참입니다. 방한화의 명품 디비노 다 아시죠? 발바닥부터 발 전체를 밍크 보아털로 푹 감싸 발이 뜨뜻한 건 기본이고요. 이 바닥 좀 보세요. 아예 등산화입니다. 등산화, 마찰력이 엄청납니다.
등산화에 사용되는 특수 러버창 전격 채택. 우둘두둘 마찰력을 극대화한 미끄럼 방지 설계까지. 이렇게 미끄러운 곳에도 쩍 붙는 강력한 접지력.
에고, 미끄러워.
심지어 미끄러운 아이스링크에서도 척척척 보다 안정적으로 미끄럼 방지 설계 바닥창으로 일반 구두를 신었을 때보다 훨씬 든든하게. 보세요. 줄다리기를 해도 잘 미끄러지지 않는 강력한 접지력으로 겨울철 눈길, 빙판길에도 보다 안전하게 깔고 깔고 또 깔고 특수 삼중창으로 폭신폭신 충격 흡수 기능. 게다가 고급 밍크 보아털로 발바닥부터 발등, 발목까지 발 전체를 쫙 감싸 신자마자 발이 후끈후끈, 아무리 추워도 걱정 없고.
아, 따뜻해.
천연 소가죽 사용으로 고급감 up, 보들보들 착용감도 up. 잠깐, 눈길, 빗길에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갑피 접합부를 한 번 더 빙 둘러 방수 코팅까지. 눈, 비 스며들 걱정 없고 냄새 걱정도 NO. 분리형 깔창이라 세탁 오케이, 위생 오케이. 그런데도 가벼운 무게감으로 오래 걸어도 발은 편안하게. 백 퍼센트 국내 제조, 마무리까지 꼼꼼하게.
나이 들수록 아차 넘어지면 얼마나 위험합니까? 디비노 방한화는요, 바닥이 고급 등산화 바닥창인데다 우들우들 미끄럼 방지 설계까지. 실제로 빙판길에서 신어보면요, 한결 덜 미끄럽고 안정적입니다. 그뿐인가요? 속에는 그 따뜻한 밍크 보아털을 쫙, 발이 후끈후끈하죠. 눈길에 물 스며들지 말라고 방수 코팅돼 있죠. 천연 소가죽 사용에 세련된 디자인까지. 방한화는 역시 디비노. 디비노가 명품입니다.
남성용, 투박함을 벗어나 날렵하게 잘 빠진 젊은 스타일로 감각적인 메탈 로고에 고급 지퍼를 장착해 신고 벗기도 편리하고 발목을 빙 둘러 발목 보호 쿠션까지. 여성용, 밋밋하지 않도록 우아한 절개선을 추가하고 스트랩 장식까지 더해 한층 세련되게 창이 두툼해 적당한 키높이 효과까지. 정장이면 정장, 캐주얼이면 캐주얼, 어떤 옷에도 멋지게.
남성용은 중후한 블랙, 격조 있는 다크 브라운 두 가지. 여성용은 블랙 컬러의 메탈 장식으로 보다 센스 있게. 이태리 감성 이천십팔 년형 최신상 디비노 방한부츠 출시 초특가 찬스. 등산화용 특수 non-slip 바닥창을 채택했는데도 천연 소가죽을 사용한 고품격 방한화인데도 발바닥부터 발 전체를 밍크 보아털로 뜨뜻하게 위생적인 분리형 깔창까지. 게다가 수입산이 아닌 백 퍼센트 국내 제조 최신 상품인데도 십만 원대 아닙니다. 파격 특가 오만 구천팔백 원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
넘어질까 봐 아주 벌벌 기어다녔는데 이건 안 미끄러워. 아주 달라요.
아우, 추운데 밖에서 일하려면 발이 너무 시려. 그런데 이 방한화 신고는 추운 줄을 몰라.
방한화 하면 디비노 방한 부츠. 그 이유는
차원이 다른 non-slip 바닥창.
저런저런 낙상사고 정말 위험한 거 아시죠? 등산화에 사용되는 특수 러버창 전격 채택. 이렇게 미끄러운 곳에도 쩍 붙는 강력한 접지력. 아이고 미끄러워. 심지어 미끄러운 아이스링크에서도 척척척 일반 구두를 신었을 때보다 훨씬 든든하게 줄다리기를 해도 잘 미끄러지지 않는 강력한 접지력으로 겨울철 눈길, 빙판길에도 보다 안전하게.
부모님 넘어지실까 봐 늘 걱정인데 이거 해드리고는 저부터 좀 안심이 돼요.
방수 코팅까지 한 고기능 방한화.
깔고 깔고 또 깔고 특수 삼중창으로 폭신폭신 충격 흡수 기능. 발바닥부터 발 전체를 밍크 보아털로 쫙 감싸 후끈후끈 보온 기능. 게다가 갑피 접합부를 한 번 더 빙 둘러 방수 코팅까지. 눈, 비 스며들 걱정 없고 그런데도 가벼운 무게감으로 오래 걸어도 발은 편안하게.
추울 땐 일단 발이 따뜻해야 되는데 이건 후끈후끈하니까 너무 따뜻해.
이천십팔 최신형 디자인도 업그레이드.
남성용 투박함을 벗어나 날렵하게 잘 빠진 젊은 스타일로 감각적인 메탈 로고에 고급 지퍼를 장착해 신고 벗기도 편리하고 발목을 빙 둘러 발목 보호 쿠션까지. 여성용 밋밋하지 않도록 우아한 절개선을 추가하고 스트랩 장식까지 더해 한층 세련되게 창이 두툼해 적당한 키높이 효과까지. 정장이면 정장, 캐주얼이면 캐주얼, 어떤 옷에도 멋지게.
영업하러 많이 돌아다니는데 발도 따뜻하고 방한화 티도 안 나고 딱 좋아요.
방한화는 디비노 월동 대책 끝입니다.
등산화에 사용되는 특수 러버창 전격 채택. 이렇게 미끄러운 곳에도 쩍 붙는 강력한 접지력.
아이고, 미끄러워.
뼛속까지 추운 날에도 발을 후끈후끈하게.
거기 어때? 따뜻해서 졸리다.
아무리 추워도 매일 출근해야 되는 직장인, 택배, 경비, 시장 등 추운 데서 일하시는 분, 혹한에도 구두 신고 영업 뛰어야 하는 분, 겨울철 여행이나 레저 활동에도 오케이. 넘어질까 걱정되는 부모님께 꼭 필요한 선물. 잠깐! 백 퍼센트 국내 제조, 마무리까지 꼼꼼하게.
고급 등산화가 십만 원, 이십만 원 훌쩍 넘어가는 거 아시죠? 그런데 디비노 방한화는 그 비싼 등산화 바닥창이죠. 고급 밍크 보아털로 발 뜨뜻하죠. 방수 코팅으로 물 스며들 걱정도 없죠. 기능이 엄청난데 그런데도 이 가격? 네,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.
발이 뜨뜻하고.
빙판길도 척척.
디자인도 마음에 쏙 들어요.
허참씨도 강력 추천한 디비노 방한 부츠. 남성용은 중후한 블랙, 격조 있는 다크 브라운 두 가지. 여성용은 블랙 컬러의 메탈 장식으로 보다 센스 있게. 이태리 감성 이천십팔 년형 최신상 디비노 방한부츠 출시 초특가 찬스. 등산화용 특수 non-slip 바닥창을 채택했는데도 천연 소가죽을 사용한 고품격 방한화인데도 발바닥부터 발 전체를 밍크 보아털로 뜨뜻하게, 위생적인 분리형 깔창까지. 게다가 수입산이 아닌 백 퍼센트 국내 제조 최신 상품인데도 십만 원대 아닙니다. 파격 특가 오만 구천팔백 원. 지금 바로 전화주셔서 낙상 사고 없이 안전하고 따뜻한 겨울을 보내세요.